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 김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습니다. 올해로 87세, 하지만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이고 주변 사람들은 그를 두고 어쩜 저렇게 건강할까? 하고 입을 모읍니다. 아침이면 직접 밥을 해먹고 마당에 나와 텃밭을 돌보고 해질 무렵이면 동네 친구들과 함께 바둑을 두거나 산책을 합니다. 그의 친구들 중 많은 이들이 요양원으로 들어갔지만 김할아버지는 여전히 집에서 혼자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김할아버지가 특별한 건강 비법을 가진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릴 때부터 보약을 챙겨 먹거나 남들보다 유전적으로 건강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젊은 시절에는 큰 병을 앓기도 했고 몇 년 전에는 허리 수술도 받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집에서 건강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나요? 왜 어떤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요양원에 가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떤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더 활기차고 건강한데 어떤 사람들은 쉽게 병들고 의지할 곳이 없어지는 걸까요? 요양원이 필요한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거나 돌봄이 필요한 분들에게 요양원은 소중한 공간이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바라는 것은 마지막까지 내 집에서 편안하게 생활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집에서 건강하게 노후를 보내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비싼 보약을 먹거나 유전적으로 타고난 건강을 가진 사람들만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그 비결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생활 속 작은 습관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요양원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노인들의 공통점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오늘 이야기 속에서 자신의 생활을 돌아볼 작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김할아버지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는 게 별거 있나? 그냥 하루하루 규칙적으로 살면 돼. 이 말이 그냥 지나가는 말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 건강하게 노후를 보내는 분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루 루틴이 일정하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식사 시간, 움직이는 시간까지 마치 몸이 시계를 따라 움직이듯 일정한 생활을 유지합니다. 김할아버지는 새벽 6시면 자연스럽게 눈이 떠집니다. 알람을 맞춰놓는 것도 아닌데 몸이 저절로 반응하는 거죠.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마당을 천천히 걸으며 가벼운 스트레칭을 합니다. 그리고 해가 떠오르는 걸 보며 심호흡을 몇 번 하고요. 그 다음엔 혼자서도 정갈하게 아침을 차려 먹습니다. 누군가는 그냥 대충 때우지 할 수도 있지만 김할아버지는 식사를 하루의 중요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밥 한 그릇, 나물 반찬 몇 가지, 국 한 그릇. 소박하지만 건강한 한 끼죠. 그리고 나면 신문을 펼쳐 읽거나 조용히 라디오를 틀어놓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요즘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궁금하고 가끔은 옛날 노래를 들으며 추억에 잠기기도 합니다. 점심때가 되면 늘 같은 시간에 식사를 하고 오후에는 꼭 밖에 나가 몸을 움직입니다. 꼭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가볍게 마당을 돌거나 동네 친구들과 바둑 한 판을 두거나 시장에 가서 장을 보는 것도 하나의 활동이죠.
이렇게 하루를 보내고 저녁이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TV를 보더라도 늦은 밤까지 보지는 않아요. 자연스럽게 졸리면 자는 게 최고다라는 게 김할아버지의 철학입니다. 이렇게 규칙적으로 하루를 보내다 보니 몸도 마음도 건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런 생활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은 사실 규칙적인 리듬을 가질 때 가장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면 신체 리듬이 안정되고 면역력도 올라가요. 반대로 불규칙한 생활을 하면 몸이 혼란을 겪고 쉽게 피로해지고 노화 속도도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생활하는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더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일정한 리듬을 따를 때 가장 잘 기능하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매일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규칙적으로 식사를 챙기고 몸을 움직이고 있는가? 혹시 불규칙한 생활 때문에 몸이 피곤하고 자꾸만 무기력해지는 건 아닐까? 사실 변화는 어렵지 않아요. 오늘부터라도 작은 습관 하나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을 정하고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지키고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몸을 움직여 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쌓이면 어느새 몸도 건강해지고 마음도 안정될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조금씩이라도 규칙적인 생활을 만들어 나가고 싶지 않으신가요? 김할아버지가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물 한 잔을 마시는 겁니다. 밤새 몸이 말라 있으니 물부터 마셔야 하루가 개운하지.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고 아침 식사를 빠뜨리는 일도 없습니다. 사실 젊을 때는 바쁘다고 대충 때우거나 건너뛴 적도 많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알게 된 게 있죠. 먹는 게 곧 건강이다. 그런데 김할아버지가 특별한 보약을 챙겨 먹는 것도 아니고 몸에 좋다는 고가의 건강식을 먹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평생 먹어오던 집밥을 고수하고 있을 뿐이죠. 밥은 꼭 챙겨 먹고 뭐든 골고루 먹어야 한다. 요즘 장수하는 사람들의 식습관을 연구해보면 대부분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특정한 슈퍼푸드를 먹기보다 균형 잡힌 식사를 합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를 고르게 섭취하는 것이 핵심이죠. 김할아버지의 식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침에는 밥 한 공기, 된장국, 나물 반찬, 계란 한 개. 점심에는 신선한 채소와 생선구이를 곁들인 식사. 저녁에는 기름진 음식보다는 가볍게 그리고 일찍 먹는 습관을 유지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음식을 즐기며 먹는다는 점입니다. 음식이 몸을 살리는 약이라고 생각하면 뭘 먹어도 감사한 마음이 들어. 이 말처럼 장수하는 사람들은 식사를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건강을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럼 운동은 어떨까요? 김할아버지는 젊었을 때처럼 헬스장을 다니지도 않고 격렬한 운동을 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몸을 늘 움직입니다. 아침이면 마당을 돌며 가볍게 걸어 다니고 필요하면 직접 장도 보고 동네 친구들과 함께 산책도 합니다.
앉아있을 때도 가만히 있지 않고 손을 움직이며 간단한 정리나 작업을 하죠. 이런 작은 움직임이 모여 근육을 유지하고 몸을 유연하게 만드는 거예요. 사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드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근육이 줄면 체력이 떨어지고 작은 일에도 쉽게 피곤해지죠. 하지만 적절한 활동을 꾸준히 하면 나이가 들어도 근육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몸은 쓰면 쓸수록 단단해지고 안 쓰면 금방 망가진다. 김할아버지도 하루라도 몸을 안 움직이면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가 오거나 날씨가 좋지 않아도 방 안에서라도 몸을 움직이려고 하죠. 한 연구 결과를 보면 매일 30분 이상 가볍게 걷는 노인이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더 건강하게 오래 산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 꾸준히 움직입니다. 특별한 운동을 하지 않아도 일상 속에서 몸을 자주 쓰는 습관이 중요한 거죠. 그럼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식사를 거르거나 편식을 하고 있지는 않나요? 몸을 움직이는 시간이 하루에 얼마나 되나요? 조금씩이라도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가볍게라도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부터라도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몸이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오늘도 한 끼를 더 정성스럽게 챙기고 한 걸음이라도 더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김할아버지는 매일 점심을 먹고 나면 동네 사랑방으로 향합니다. 그곳에는 비슷한 연배의 친구들이 모여 바둑도 두고 옛날 이야기도 나누고 가끔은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함께 웃고 대화하는 시간이 훨씬 즐겁죠. 사람은 사람을 만나야 산다는 게 김할아버지의 철학입니다. 우리는 종종 건강을 이야기할 때 식습관이나 운동만 생각하지만 사실 장수하는 사람들의 또 다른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이죠. 가족과의 교류, 친구와의 만남, 그리고 동네에서 어울리는 시간까지. 이런 관계가 많을수록 정신적으로 안정되고 우울증이나 치매 같은 질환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외로운 노년을 보내는 분들은 몸이 아프지 않아도 금세 기운을 잃습니다. 마음이 외로우면 몸도 약해지는 거죠. 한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으로 고립된 노인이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사망 위험이 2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람과의 관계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친구들도 하나둘씩 멀어지고 자식들도 바쁘다 보니 예전처럼 자주 보기가 어려워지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김할아버지는 이런 방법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첫째, 작은 만남이라도 꾸준히 이어간다. 멀리 있는 친구를 자주 만나기는 어렵지만 가까운 이웃이나 동네 친구들과는 자주 어울립니다. 시장에서 마주치면 반갑게 인사하고 작은 모임이라도 있으면 꼭 참석하려고 하죠. 내가 먼저 다가가야 관계가 이어진다는 게 그의 생각입니다. 둘째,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
김할아버지는 일주일에 한 번은 자식들과 통화를 합니다. 바쁜 건 알지만 짧게라도 안부를 주고받으면 마음이 든든해지죠. 손주들과도 영상통화를 하면서 요즘 아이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도 들어봅니다. 셋째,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나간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사귀는 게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작은 취미 활동을 하거나 동네 모임에 나가면 자연스럽게 새로운 인연이 생깁니다. 김할아버지도 처음에는 낯을 가렸지만 동네 장터에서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친분을 쌓아갔죠. 나이 들어 혼자 있는 게 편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사람이 곁에 있어야 웃을 일이 생긴다. 이게 바로 김할아버지가 집에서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사람들과의 대화가 줄어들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이라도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가족에게 먼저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고 이웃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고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친구에게 용기 내어 연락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말 한마디가, 따뜻한 인사가 여러분의 노후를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건강하게 나이 들고 싶습니다. 요양원에 가지 않고 마지막까지 내 집에서 편안하게 지내고 싶다는 건 누구나 바라는 일이죠. 그렇다면 그런 노년을 보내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한 것처럼 그들은 특별한 비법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균형 잡힌 식사와 적절한 운동을 하며 사람들과 관계를 이어갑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어우러질 때 우리는 건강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침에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매 끼니를 정성스럽게 챙기고 하루에 몇 걸음이라도 더 걸어보는 것, 그리고 가족, 친구들과의 대화를 조금이라도 더 늘려보는 것. 이 작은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의 삶을 더 건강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겁니다. 혹시 지금 나는 늦은 게 아닐까? 하고 걱정하고 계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변화는 지금부터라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노년을 원하시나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바꿀 수 있는 작은 습관은 무엇일까요? 이제는 우리 모두 마지막까지 내 삶을 스스로 돌볼 수 있는 건강한 노년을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가 봅시다. 여러분의 노후가 더욱 행복하고 건강해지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